저희 동기는 이 있었는데 이렇게 잡고 빼다가 깨진 거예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CY를 운영 중인 산부인과 전문의 김지연입니다. 사실 병원 다 무섭지 않나요? <laughs> 산부인과뿐만 아니라 치과도 무섭고 다 무서운데 보통 산부인과를 제일 싫어하는 이유가 진찰대 때문이죠. 찾아보면 굴욕의자라는 표현을 쓰는 분들이 좀 있는데 사실 산부인과 그 lithotomy chair가 비뇨기과에도 있는 건 아시죠? 비뇨기과에서도 전립선 검사를 할 때 그 lithotomy chair에 앉아서 전립선 검사를 해요. 산부인과뿐만 아니라 다른 과 진료도 해보시면 약간 좀 그런 포즈들이 어딜 가나 다 조금씩은 있어서 산부인과 의자만 굴욕적인 느낌이 있다라는 편견을 좀 버려주셨으면 어떨까 하는 바람입니다. 아무튼 하지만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일단 그 진찰대에서 다리를 <laughs> 벌리고 앉는 게 좀 그럴 수는 있죠. 당연히 산부인과에서는 그 의자에 앉는다라는 것을 마음의 준비를 하고 <laughs> 문을 열기 때문에 일단은 아, 뭐 올 것이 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받아들이지 막 여기에요 막 이런 분은 아직 못 봤어요. 방을 좀 어둡게 한다던가 앞에 좀 커튼을 쳐준다던가 이런 식으로 하고는 있는데 저는 오히려 좀 밝은 곳에서 당당하게 이 진찰대에 앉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을 하고 커튼으로 가리면 의사가 뭘 하는지 안 보이잖아요. 환자가 내가 뭘 하는지도 딱 정확하게 보고 이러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해서 사실 저희 병원은 앞에 커튼을 가리고 있지는 않은데 간혹 좀 부끄러워 하시는 분들이 있기는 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 의자 때문이지 않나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저희 <laughs> 레지던트 때 얘기인데 환자분이 요 lithotomy chair에서 이렇게 앉아서 교수님이 다리 올리세요 라고 했는데 그 환자분이 다리를 교수님 어깨에 올렸어요. <laughs> 교수님이 굉장히 당황했는데 다리를 이렇게 잡고 의자에다가 이렇게 옮기셨어요. 너무 웃긴데 <laughs> 웃으면 환자분이 민망하니까 이 악물고 이렇게 웃음 참느라 그랬던 경우가 한번 있었습니다. 아마 이 체어가 처음이었던 분이 아닐까. 제가 정말 개인적으로 의사생활하면서 당황했던 적이 굉장히 점잖고 되게 예쁘고 그런 환자분이 딱 들어오셨어요. 그런데 저한테 아, 제가 뭐 외음부 통증이 있어서 왔습니다. 뭐 보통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 애기들이 쓰는 그 비속어로 제 입에 차마 담지를 못하겠는데 비읍지 <laughs> 이 말을 쓰시면서 아니 굉장히 멀쩡하고 굉장히 고상하게 생기셨는데 한 번만 얘기한 게 한 10번을 얘기했을 거예요. 자기 증상을 얘기하면서. 그때 제가 너무 좀 당황스럽고 아, 그래서 외음부 쪽이 통증이 있으셨군요 라고 자꾸 고쳐주는데도 네네 가 <laughs> 그래서 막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제가 당황했던 환자분이 그분이었어요. 이 채널에서 비뇨기과 선생님도 한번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이건 뭐 비뇨기과나 내과에서 내시경 같은 거 할 때에서도 비슷하게 나오는데 약간 특이한 물질이 대장 내시경 할 때 뭐 발견이 된다던가 혹은 요도 쪽에 <laughs> 넣는다던가 하는 것처럼 당연히 질에도 뭔가를 넣어서 오시는 분들이 꽤나 있죠. 질 안에 뭐가 들어갔는데 안 나와요. 내지는 뭐 상처가 났어요. 그래서 막 보면 딱 안에 이게 뭐지?
뭐야 이거?
이렇게 싶은 물건들이 막 있어요. 제 경험은 아니고 저희 동기는 계란이 있었는데 날계란 이렇게 잡고 빼다가 깨진 거예요. <laughs> 조각조각을 꺼내면서 한참 동안 그 조각조각을 꺼냈던 그런 사연도 있었고, 뭐 포도 같은 거, 포도 알 여러 개 넣어가지고 그거 하나씩 뭐 꺼냈던 그런 <laughs> 사연도 있고, 사실 뭐 길다라고 딱딱한 야채 종류는 꽤 있어요. 근데 뭐 그런 거는 좀 꺼내기가 쉬워서 큰 문제가 없는데, 아니면 그냥 제품 있죠. 그런 섹스토이, 처음 보는 형태, 대체 이건 어디에 쓰는 물건인가 싶은 토이 같은 거가 발견돼서 꺼내는 경우도 있고. 일단 우리가 어디가 아프다고 하면 거길 봐야 되잖아요. 귀가 아프면 귀 안을 봐야 하는 것처럼 뭐 피가 나거나 혹은 다른 문제가 있다고 했을 때는 질 안하고 자궁 경부의 상태를 봐야 돼요. 이게 내진이에요. 산부인과에서는 내과의 청진기만큼이나 꼭 필요한 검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거부라기보다는 선생님 꼭 봐야 돼요. 안 보면 안 될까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간혹은 있고요. 대부분은 마음의 준비를 하고 오시기 때문에 꺼려 하시지는 않는데 좀 받는 걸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있어요. 좀 많지는 않고 손에 꼽힐 정도인데 내진을 하려고 할 때 뭔가 느낌이 오잖아요. 이 정도만 갔는데 몸을 비틀거나 일어나 앉거나 전 못하겠어요 막 아, 선생님 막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다가 손만 대도 바로 다리로 오물리거나 완전 막 몸을 비틀어 버리거나 극도로 무서워하시거나 긴장하고 계시는 환자분들이 있기는 해요. 그런 분들은 좀 진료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죠. 굉장히 많이 타이르고 마음의 준비를 거기서 다시 하고 같이 심호흡하고 같이 대화 나누고, 자, 이건 제 손이에요. 제 손만 댔어요. 어때요? 괜찮죠? <laughs> 제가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막 이런 식으로 하면서 꽤 긴 시간 동안 해서 하는 경우가 있고, 딱 한 번 아예 실패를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분은 사실은 진료가 무조건 필요한 상태여서 수면 마취를 하고 진료를 받던 적이 있어요. 네, 내진을 하게 되면 처녀막이 손상이 될 수가 있어서 저희가 안쪽을 제대로 벌려서 보지는 못하는데, 질경 중에 약간 버진용 질경이라고 해서 굉장히 작은 사이즈로 나온 질경이 있어요. 그걸로 살짝 넣어서 꼭 필요한 경우에는 확인을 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꼭 필요하지 않은 경우에는 일단은 살짝만 상태를 좀 보고 진료를 하게 되고, 만약에 초음파 같은 검사가 필요하다 그런 경우에는 복부라던가 항문을 통해서 검사를 진행하기도 하고요. 그런 경우가 있기는 하죠. 예를 들면은 헤르페스, 콘딜로마, 성관계로 옮는 질환인데, 뭐 환자분들 중에 저는 성경험이 전혀 없어요 라고 하는데 콘딜로마가 발병이 되고 헤르페스가 걸렸거나 이러한 경우가 있기는 하죠. 그런 경우에는 뭐 접촉만 했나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고, 우리가 보통 성관계라고 하면 실질적인 삽입관계를 성관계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실질적인 삽입 외에 다양한 것들을 다 하고 저는 성경험이 없어요 라고 말을 하신 분들도 있기는 하니까 뭐 그런 분들이지 않았나라고 생각은 하고, 뭐 저는 부인과 시술이나 수술한 적이 없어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뭐 소음순 성형을 하셨다던가 혹은 뭐 초음파 같은 걸 보면 자궁 절제했던 흔적이라던가 혹은 자궁 경부를 보면 분만을 했던 적이 있는 형태, 그러한 것들이 산부인과 의사가 봤을 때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뭐 거짓말을 했다라기보다는 딱히 알리지 않은 거죠. 뭐 꼭 이 진료를 보는데 필요하진 않은 정보니까 숨기고 싶은 내용들은 환자가 의사한테 말하지 않은 뭐 그런 것들은 있을 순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그런 경우에는 알아도 굳이 환자분한테 말 안 하고 속으로만 아, 하고 넘어가죠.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